할렐루야. 구월 이십구일 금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와 속하지 아니한 자. 나는 과연 하나님께 속한 자일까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시대 때 예수님을 믿고 따른 사람들은 다 하나님께 속한 자였습니다. 형제들이 보기에는 자기 마음에 안 드니까, 자기한테 못하니까, 어제 싸웠으니까, 조금 전에 다투었으니까, 나한테 피해를 주었으니까, 어휴, 저 못된 성격, 어휴, 베드로 어떡할 거야? 베드로 너무 거칠어. 역시 어부야. 역시 뱃놈이야. 어찌 저놈이 천국 열쇠를 받았다지? 아유, 예수님이 잘못 판단하셨어. 제자를 잘못 세우셨어. <coughs> 성격이 온순한 제자를 수제자로 삼으시지. 순한 저 오빠한테, 저 형한테 깊은 말씀을 주시고 천국의 열쇠를 주었다라고 표현하시지. 저 베드로에게, 저 거친 베드로에게 맨날 칼이나 차고 다니고 뻑하면 소리 지르고, 아유, 아 싫어. 예수님이 잘못 판단하셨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건 자기 생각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가 판단하는 겁니다. 자기 감정으로, 자기 기준으로, 그리고 그 시대 사람들 양심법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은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시시때때로 변합니다. 부모를 키우는 자녀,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 자녀가 별거 아닌데 화를 낼 때가 있지요.
아무것도 아닌데 확 버럭 화를 낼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자녀가 정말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타이를 때가 있지요. 예, 자기 감정의 기복에 의해서 심판을 하는 겁니다. 자기 생각에 의해서 표출을 하는 겁니다. 선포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감정에 의해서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감정에 의해서, 기분에 의해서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자기한테 해를 가하든 해를 가하지 않든 항상 하나님의 입장에서 판단하셨습니다. 믿습니까? 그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노아 시대 때 방주에 올라탄 사람들입니다. <coughs> 죽으면 이 땅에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아니라 하늘나라에 올라가는 천사들입니다. 천사하고 귀신하고 뭐가 다른 줄 아세요? 천사는 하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하늘 시민권자들입니다. 귀신들은 <clears throat> 구천을 떠도는 영들입니다. 다르죠? 못 올라갑니다. 휴거를 못합니다. 영은 반드시 휴거를 해야지. 영혼은 반드시 올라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화를 보면 항상 히어로, 영웅들은 날아다닙니다. 슈퍼맨 알죠? 날아다닙니다. 배트맨 날아다닙니다. 점프 한번 하면 여기서 저 산을 뛰어넘습니다. 그게 터무니없는 상상이 아니라 느끼는 겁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비를 내리는 신이 있다. 바람을 불게 하는 신이 있다. 번개치는 신이 있다. 사람들이 느낍니다. 다 천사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대신해서 자연을 주관하는 천사들입니다. <coughs> 그걸 사람들은 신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못 풀어서 그렇죠. 하나님이 창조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 여러분들, 나는 과연 하나님께 속해 있는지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노아 방주에만 올라타면 구천은 떠돌지 않습니다. 다 휴가입니다. 방주에 올라타지 못한 영들은 구천을 떠돌게 됩니다. 능력이 많다고 해서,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착한 사람들 아니지 않습니까? 모두 다 착한 거 아니지 않습니까? 너무너무 웃음을, 인자한 웃음을 짓습니다. 너무나 친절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영웅스럽습니다. 대단합니다. 아주 가난 속에서 성공할 수 없는 상황에서 성공을 했습니다. 개천에서 용이 났습니다. 그런데 수많은 생명들에게 피를 흘리고 수많은 돈을 횡령했습니다. 모르잖아요. 모르잖아. 그래서 구천을 떠도는 겁니다. 하늘로 올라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coughs> 보기에는 좀 까탈스러워. 뻑하면 그냥 안 넘어가. 부딪히면 목소리가 내보다 더 커. 근데 휴가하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왠 줄 아세요? 당대 섭리인들이기 때문에. 믿고 따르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세요? 여러분에게 조그만 호감을 보였다. 다른 사람들은 야! 저 사람 상종하지 마. <clears throat> 근데 그 사람이 <clears throat> 여러분에게 친절히 대하고 잘해줍니다. 바로 호감이 가지 않습니까? 마음의 문이 열립니다. 처음에 색안경 끼고 보다가 어? 사람 괜찮네. 어, 사람 좋네. 바로 친밀해집니다. 하나님은 그보다 더 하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조그만 호감을 보여도 하나님은 깜짝 놀라십니다. 왜? 너무나 무관심 속에서 사람들이 살아가기 때문에, 먹고 살기 바쁘기 때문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면 내가 먹여줄 건데, 내가 도와줄 건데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당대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정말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coughs> 영원토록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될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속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하나님 마음속에 들어가게 해주셨습니다. 우리의 육신은 비록 미약하고 허물이 많고 사람들이 죄가 많다 하지만 우리의 이 근본된 마음의 뜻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가 전하신 말씀을 쫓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고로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삶의 주인이라 시인하며 주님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님입니다. 성령이시여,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항상 주님을 쫓는 이 마음 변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속한 자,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을 지키는 자, 예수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습니까? 했을 때 주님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너무나 너무나 귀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믿지 않으면 아니 됩니다. 부모가 자식들을 믿지 않습니까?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품어준다는 뜻입니다. 믿는 거하고 의심하는 거하고 다릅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믿어줘야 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사람을 믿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러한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끼리는 서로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일에서도 서로 믿음을 가지고 격려해주고 자기 감정대로 자기 생각대로 심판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속한 자들, 속세에 속한 자들, 육에 속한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이 세상은 사람의 세상이 아니라 자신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세상입니다. 하나님 세상에 빠져서 살아가는 섭리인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똑같은 땅을 밟고 있지만 사람의 세상, 잘못된 사상과 정신, 썩어서 없어지는 사상과 정신, 비진리에 물들어서 비진리의 옷을 입고 삶을 살아가는 섭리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을 밟아서 삶을 살아가는 섭리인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합나이다. 어차피 걸어가야 하는 인생입니다. 호흡해야 합니다. 나는 인생을 포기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당장 호흡을 멈추는 것과 똑같습니다. <clears throat> 호흡을 멈추는 것이 쉽습니까? 호흡하는 것이 쉽습니까? 호흡하는 것이 쉽습니까? 죽는 것보다 사는 것이 쉽다는 것입니다. 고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시켜 놓으셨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자들이여, 자포자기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여, 하나님을 경외하길 바랍니다. 그냥 하나님을 대충대충 믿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들 때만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듣는 그리스도인들은 말만, 이름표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마음이 주님을 향하길 원합니다. 주님과 의논하길 원합니다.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동쪽으로 가야 될지, 서쪽으로 가야 될지, 앞으로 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 아니면 멈췄어야 될지 모르고 있습니다. 사람의 말을 귀를 기울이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항상 말씀으로 응답하셔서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동서남북으로 <clears throat> 전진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가 떠나라 할 때 떠나고 멈춰라 할 때 멈추고, 오직 하나님께 속한 삶을 살아갔듯이 이렇게 귀한 땅에서, 평화스러운 땅에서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어려움 속에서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고개를 들 수가 없나이다. 하나님의 귀한 섭리가 시작되었으니 주님의 은혜로 섭리에 거하는 자들이 되었으니 구원의 방주에 올라타는 자들이 되었으니 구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기 자신이 거하는 그곳에서 빛을 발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며 어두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빛을 전달하게 하시고 말로서 빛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사상과 정신으로, 마음으로, 삶으로 빛을 비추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말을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어둠의 얘기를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말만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미 생각이 죽었습니다. 소생할 길이 없습니다. 잘 될 일도 잘못될 수밖에 없는 사상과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으니 긍정적인 마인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긍정적인 말을 선포하게 해주시고 말이 씨가 된다 하였습니다. 생명의 씨를 뿌리는 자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죽음의 씨를 뿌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가 살면서 내가 죽음의 씨를 뿌리는지 아니면 생명의 씨를 뿌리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마음으로 내 마음이 죽어가고 있는지 아니면 내 마음이 살아가고 있는지, 생명의 근원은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땅, 똑같은 땅을 밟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영원 무궁토록 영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싶고 하나님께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설령 살아가다가 허물이 있어 죄를 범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무릎 꿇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어드리고 하나님께 힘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살아봤자 이 땅에서 불과 몇십 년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바닷가의 모래알 같은 시간입니다. 저 하늘나라의 무별 중에서 이름 없는 별, 이름을 알 수 없는 별, 존재하고 있는지 존재하고 있지 않는지 알 수 없는 별, 그런 인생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같은 태양, 태양으로 빛을 받게 되었습니다. 빛을 내는 별이 되었습니다. 유성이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계명성처럼 빛을 잃어버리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해주시고, 절대 자기 자리에서 그 위치에서 떨어지는 자들 되지 않게 해주시며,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반짝반짝 빛을 발하는 영혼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자신이 거한 처소에서 항상 찬송과 감사와 말씀의 묵상, 그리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늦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교회가 탄생했으니 이곳에서 신앙생활하는 창명교회 성도들, 성도님들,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말씀을 꼭 실천하는 귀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고 은혜와 깨달음을 얻는 자들을 하나님 앞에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